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며칠 동안 우중충하고 비가 계속 내리다가 날씨가 모처럼 참 좋아서 이렇게 마당에다가 박바가지를 내다 놓고 말리고 있습니다. 쪽박도 있고 좀 작은 것도 있고 큰 바가지도 있고 깨끗한 바가지도 있는가 하면 좀 얼룩이 진 바가지도 있습니다. 잘생긴 바가지가 있는가 하면 못난이 바가지도 있고요. 어, 대충 세어보니까 스물여섯 개 정도가 어, 마당에 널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쪽박도 있는데 수십 개가 이제 자연 건조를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말리는 것은 습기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날씨 좋은 날 자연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은 이 쪽박이나 큰 바가지를 택배로 보내드리게 되는데요. 깨지지 않게 잘 포장을 해서 주문하신 고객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마당에 햇살에 말리고 있는 박바가지 모습을 영상으로 소개해 보았습니다. 여기는 박바가지를 주문하시면은 포장을 해서 발송을 해드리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. 주문해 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.